4번. 맞습니까, 여러분?
네.
얘 두 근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부호가 서로 다르고 합은 양수다. 이거 무슨 얘기예요? 부호가 다르고 합이 양수다. 부호가 다른데 합이 양수야.
실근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합이 양수야. 부호가 다를 때. 부호가 다르면 양수, 음수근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합이 양수라는 건 예를 들면 양근이 플러스 7, 음근은 마이너스 1 이런 거야. 이해돼요? 절대값끼리 비교하면 누가 더 커? 양수가 더 큰 게 합이 양수야. 됐습니까? 그냥 뭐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한 근의 절대값이 다른 근의 절대값의 몇 배다? 두 배다. 그럼 얘 가지고 어떻게 세팅하면 될까?
A는 2B.
알파랑 마이너스 2알파. 알파랑 2알파가 아니라 알파랑 마이너스 2알파로 세팅하는 이유는 뭐야?
절대값이 달라요.
부호가 다르죠. 절대값은 항상 모든 수가 양수로 똑같죠. 그쵸? 민성군? 자, <laughs> 그러면 얘 두 개 더해요. 합.
합 마이너스 알파.
아니, 합. 알파랑 마이너스 2알파랑 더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 곱
마이너스 2 알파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제곱 계수 마이너스 알파의 계수 합의 계수 2분의 n 플러스 4 곱의 계수 2분의 2m 마이너스 7.
2m 마이너스
이해되십니까? 누구 없앨래? 자, 구하라는 게 뭐야? 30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지. 누구 없앨래?
분모.
니들 같으면 누구 없앨래?
분모.
아니, 분모. <laughs> 분모 이런 뜻이 아니라 m을 없앨래? 알파를 없앨래?
아, 알파.
M을 없애자고?
알파요.
M을 없애자.
네.
M을 없애자.
네.
그래서 위에 합에다가 양변 2를 곱해. 마이너스 2알파는 m 플러스 4, 4를 넘겨. 그러면 m은 뭐야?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4. 그걸 넣어. 그럼 여러분 좀 외워주세요. 이게 뿅 이런다고 이제 이러면. <laughs> 갑자기 니들이 이 시간 2시, 아니 2분 40 몇 초 때를 보시면 갑자기 이게 화면이 이렇게 생긴다고.
2m 아니야?
나 어제 그랬는데.
정지해놨다가 딱 트니까.
봤는데.
선생님, 저 2m 아니에요? 2분의 2m.
2m이 틀렸어요, 우리? n-7 아니에요?
2m 마이너스
2m-7이네. 아, 누구야.
누가 알려줬어?
은근
마이너스 2알파 제곱 2분의 2m 대신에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양변에 2를 곱하고 얘 2 전개하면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 얘가 넘어오면 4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15는 0 2 2 5 3
6, 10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네.
알파는 뭐하고 뭐가 나와? 2분의 5 또는 마이너스 2분의 3 나옵니다. 됐어요? 그런데 알파가 2분의 5면 다른 근은 마이너스 2알파였잖아. 그치?
네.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면 베타는 뭐가 돼요? 다른 거 마이너스 2배 하면 3이 되지?
마이너스
근데 문제에서 두 근의 합이 뭐였어? 양수였거든. 합이 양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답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거에 몇 배 하는 거? 30배 하는 게 최종적으로 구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답은 얼마 되겠습니까? 45. 됐습니까?